부처님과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통해 왜 현명한 사람은 화를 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 지혜를 배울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화란 무엇인가? 부처님께서는 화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는 것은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상대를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다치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화는 일시적으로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는 있지만 결국 그 고통은 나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즉 화는 나의 평화를 해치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화가 생기는 이유. 기대와 현실의 차이. 내가 원하는 것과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 다를 때 화가 납니다. 자아의 집착. 나의 자존심이나 고집이 상처받을 때 우리는 쉽게 화를 냅니다. 통제하려는 욕구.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이 화를 불러옵니다. 현명한 사람은 왜 화내지 않을까? 감정의 주인은 나 자신이다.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미움과 집착이 나를 화나게 한다. 현명한 사람은 화의 근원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생겨난다는 사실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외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화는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다. 부처님께서는 화에 화로 대응하면 더 큰 고통을 낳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는 분노로 멈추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멈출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화를 내봤자 상황이 더 나빠질 뿐이며 자신도 다른 사람도 상처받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화를 다스리는 5가지 지혜. 화를 내려놓는 첫 번째 단계 멈춤. 부처님께서는 화가 올라올 때 즉시 반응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화가 나는 순간 심호흡을 몇 차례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감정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지금 내가 화를 내는 것이 정말 필요한가? 이 상황이 1년 후에도 중요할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거리를 두고 보면 화낼 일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상대방도 실수할 수 있고 그들의 상황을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대의 부족함을 탓하기 전에 그를 이해하려는 마음을 먼저 가져라. 자연 속에서 고요함 찾기. 산책이나 자연을 관찰하며 자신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연의 고요함은 우리의 마음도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명상과 마음 챙김 연습. 매일 10분씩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며 명상해보세요. 명상은 마음의 파도를 가라앉히고 화를 다스리는 힘을 키워줍니다. 화를 다스리면 얻는 것들. 화면 미소 짓는 사람의 얼굴. 평화로운 마음. 화를 다스리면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고 삶의 고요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더 깊은 인간관계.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 더 따뜻하고 깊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모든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내 삶의 주인이 되다. 화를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은 곧 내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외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선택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화를 다스리는 지혜로 한 걸음 더. 부처님과 법정스님께서는 화를 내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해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화를 다스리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으로 내 안에 화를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길 끝에서 여러분은 더 큰 자유와 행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